계산하고 싶은데 어림으로 말고, 그죠? 정확하게 계산하기 위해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 이 원을 나눕니다. 미세하게 나눕니다. 미세하게. 그래서 이 원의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선을 쭉쭉 그어가지고 얘를 요만큼씩 똑같이 이제 쪼개는 거예요. 그죠? 자, 요 조각, 요 조각을 기억하세요. 요 파란 색깔 조각을 요렇게 가져와서 여기 이렇게 딱 세웁니다. 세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자, 빨간색 이렇게 빨간, 여기 요 빨간 색깔, 그죠? 요 빨간 색깔 요 조각을 이렇게 잘라가지고 얘를 이렇게 가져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낍니다. 아, 그럼 이제 제가 지금 정확하게 못 그렸는데 이렇게 계속 자, 또 가져와가지고 여기에 끼고 또 얘 파란 색깔, 아, 빨간, 요 노란 색깔 조각을 또 오려가지고 여기에 끼고, 그래서 이 원을, 원을 이렇게 쪼개가지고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만들 수 있다는 얘기죠. 음. 그럼 여러분 여기서 얘가 뭐야, 얘가? 얘가 뭐야, 얘가? 얘가 얘죠. 요거까지 또 끼면은 얘가 되겠고, 그래서 요만큼이 계속 자, 잘라가지고 와서 옆에 직사각형을 만들면 얘가 되겠네, 얘. 그죠? 예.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노란 색깔은요. 자, 얘가, 얘가 지금 얘잖아. 그죠? 그 다음에 얘가 얘고요. 그래서 요만큼을 다 이제 잘라가지고 와서 여기다가 다 껴놓게 되면은 자, 요게 되겠죠? 어. 그러면은 자, 우리 원주가 뭐예요? 원주가 원의 둘레잖아. 그래서 원주는 자, 요게 원주인데, 그죠? 요거에 요 파란 색깔 부분, 파란 색깔 부분이 자, 요 밑에 여기가 될 것이고, 요 빨간 색깔 부분이 요만큼이 여기가 되겠죠. 그죠? 그럼 결국은 이 원주에 얘가 자, 절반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것이고요. 자, 그러면 여기는 요 직사각형의 높이는 어떻게 우리가 결정할 수 있을까요? 직사각형의 높이는 얘는, 얘는 뭐예요? 얘가 바로 얘죠, 얘. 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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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 응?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원의 반지름이잖아, 반지름. 그래서 이 높이가 원의 반지름인데, 자, 이걸 이제 우리는 왜 궁금한가 하면, 우린 지금 궁금한 게 원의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원의 넓이를 바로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얘를 다 오려가지고 조그만, 자, 삼각형 비슷한 모양으로 만들어가지고 이걸 다 조립한 다음에 얘를 지금 직사각형으로 만든 거라고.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로 계산하면 되니까 이게 훨씬 쉽잖아요. 그죠? 예. 자, 그럼 가로가 뭐야, 가로가? 가로가 원주 곱하기 이분의 일이죠? 원주 곱하기 이분의 일. 얘가 가로입니다. 얘가 가로지. 가로. 가로에다 뭘 곱하면 되니까? 세로 곱하면 되니까. 세로가 원의 반지름이죠. 어. 얘가 세로입니다. 그럼 원의 넓이가 계산이 된다. 이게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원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원의 반지름 하면 자, 이제 넓이가 계산되는 것인데, 예. 자, 근데 여기서 요 원주가 전 시간에 우리가 정리 한번 한 적 있죠. 원주가 공식이 어떻게? 원주가 공식이 원주율 곱하기 지름이니까 이 원주를 원주율 곱하기 지름으로 이렇게 나눴습니다. 얘를 바꿨습니다. 이 두 개는 같으니까요. 그죠? 그러면 나머지 부분이 어떻게 돼요? 나머지 부분이 얘잖아, 이게. 이분의 일 곱하기 원의 반지름. 요게 뒤로 이렇게 오면은 이것도 같은 공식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 지름을 이로 나눈 거. 즉 지름 곱하기 이분의 일이 얘가 원의 반지름이죠. 예. 그러면 원주율, 원주율. 그다음 지름 곱하기 이분의 일이 원의 반지름. 근데 원래 뒤에 있던 이 원의 반지름을 그대로 갖고 내려오면, 아, 원의 넓이는 이렇게 사각형으로 바꾸어 보니까 원주율 곱하기 원의 반지름 곱하기 원의 반지름이다. 자, 이렇게 유도한 게 아니라 일단 공식을 외워놓는 게 좋아요, 일단. 음. 그래서 원의 넓이는 어떻게 구한다? 원주율 곱하기 원의 반지름 곱하기 원의 반지름. 요 공식으로, 예, 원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는 것이고, 이런 공식은 어떻게 유도했냐면, 아, 이 원을 다 쪼개가지고 뭐로 만들어서 직사각형으로 만들어서 가로 곱하기 세로 한 다음에 요 원주를, 예, 원주율 곱하기 지름이라는 공식으로 전환해가지고 딱 이렇게 유도할 수 있었다. 요 전환 과정은 자, 이제 참고로 보시면 되겠고, 아, 원의 넓이를 원주율 곱하기 원의 반지름 곱하기 원의 반지름으로 계산할 수 있다, 없다? 계산할 수 있다. 요 공식을 잘 기억해 놓는 게 중요하게 되겠네요. 요 공식으로 우리가 이제 자, 문제가 제시가 되면은 원의 넓이를 다 구할 수, 다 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요 공식을 잘 암기하는 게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요 공식을 잘 기억하시면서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